젊게 사는 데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랑하는 것이고요. 하나는 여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일은요, 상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고요. 여행을 한다는 거는 시간만 나면, 마음만 먹으면 언제 어디든 갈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싶네요. 저는 이번에 단양강 잔도길을 다녀왔습니다. 단양역에 내려서 한 40분 정도 걸으면 잔도길 시작인데요. 지금 이 다리를 건너면 바로 나무 데크길이 펼쳐집니다. 지금 이곳에서부터 단양강 잔도 시작입니다. 단양강 잔도는요, 남한강 암벽을 따라 1.2km 조성된 산책길인데요. 지붕이 이렇게 씌워져 있어요. 그래서 아찔한 맛은 적지만요, 반대로 편안하게 여유롭게 산책하기는 최고의 잔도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더불어 아름다운 단양강의 그 모습을 감상하면서 말이에요. 그럼 잔도길 함께 산책해 보실까요? 이제 잔도길 마지막 구간이네요. 여기를 지나면요, 만천하 스카이워크 주차장이 나옵니다. 그곳은요, 오후 5시에 매표 마감이기 때문에 만천하 스카이워크를 가시려면 좀 더 일찍 나서야 되겠죠. 저는 잔도의 야간 조명을 보기 위해서 오후 늦게 출발했답니다. 보이시죠? 이제 조명이 밝혀졌는데요. 정말 그림처럼 아름답답니다. 여기는 11시까지 조명을 밝히기 때문에요. 늦게 오셔도 이 아름다운 잔도를 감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머물러 주신 우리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림자 벗을 삼아 걷는 길은 서산에 해가 지면 멈추지 마. 마음의 님을 따라 가고 있는 나의 길은 꿈으로 이어진 영원한 길.